코로나십구가 확산됨에 따라 전남대학교가 고교생을 대상으로 하는 진로진학 박람회와 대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직무 박람회를 온라인으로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취재에 강동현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증가함에 따라 전남대학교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일부 행사를 비대면으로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팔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전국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진로진학 박람회는 대학생 멘토들이 참여하여 실시간 전공 상담과 진학 상담을 진행합니다. 이번 박람회는 진학특강, 전공상담, 진학상담으로 나뉘며 진학특강의 경우 전남대학교 원클릭 서비스에서 진학특강을 클릭하여 탑재된 동영상을 시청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전공상담은 각 학과 대학생 멘토들이 줌을 통해 진행하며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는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십이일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진행됩니다. 전남대학교 김태훈 입학본부장은 이번 박람회가 고교생들의 진로 선택과 꿈을 디자인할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전공 선택과 진로 탐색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팔월 십칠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전남대학교 대학일자리센터는 학생들의 취업 지원을 위해 이공이공 전남대학교 직무인사이트 언택트 직무박람회를 가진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백여 개 기업 현직자가 참여하여 생중계되는 라이브 직무 설명회를 포함하여 에이아이 시뮬레이션, 실시간 라이브 컨설팅이 진행됩니다. 이와 함께 온라인 필기시험 모의고사와 직무 핵심 역량이 담긴 교육자료도 제공됩니다. 행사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전남대학교 취업진로 포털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씨유디 뉴스 강동현입니다.